엄마, 여기 정말 좋다. 부산 해운대 마리나의 가을 바람이 최가은의 긴 머리를 흩날렸다. 이주연은 딸의 환한 미소를 보며 흐뭇하게 웃었다. 중학교 2학년 담임을 맡느라 지친 몸이었지만 추석 연휴에 가족과 함께하는 요트 여행이라니. 사위 강도윤의 제안을 처음엔 망설였지만 지금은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여보, 짐 좀 같이 들어요. 남편 한상진이 아이스박스를 들고 씨름하는 모습에 주연은 서둘러 다가갔다. 목공소를 운영하는 상진의 팔뚝엔 여전히 톱밥 자국이 남아있었다. 도윤이가 다 준비했다면서 뭘 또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요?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집밥이 최고지. 내가 만든 갈비찜이랑 잡채는 꼭 가져가야지. 요트 갑판에서 도윤이 손을 흔들었다. 깔끔한 폴로셔츠에 선글라스를 낀 모습이 영락없는 젊은 CEO였다. 작년에 창업한 블루웨이브는 해양 레저 예약 플랫폼으로 벌써 투자금 50억을 유치했다고 했다.